지금 스트리밍 된 거예요? 네. 유튜브는 스트리밍 됐다고, 시작됐다고, 페이스북도 시작됐다고. 안녕하세요. 경찰청 SNS 라이브, 폴라이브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1시 12분에 112로 시작하는데 이거 최초인 것 같아요. 지금 1시 14분이 됐네요. 제가 TMI를 방출하자면 저희 영상 담당하는 행정관님이 청장님 행사 관계로 출장 나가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1시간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마지막에 연결이 안 돼서 네, 오늘 이렇게 조금 늦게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 사실은 사이버 수사 특채자도 출장을 <laughs> 간 관계로 <laughs> 주제가 이제 변경이 됐어요. 근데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주제는 경찰 수사를 새롭게 디자인하다. 네, 안녕하세요. 오, 여러분 잘 들리는지랑 네, 저희 잘 보이는지랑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 경찰 수사를 새롭게 디자인하다를 주제로 네, 담당자께서 나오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경찰청 수사국 수사기획과에 근무하는 조동현 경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수도 처음이고, 네, 이렇게 늦게 시작한 것도 처음이고, 예, 지금 뭐 거의 전신 풀샷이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굉장합니다.
<laughs> 그러네요.
화질 죄송하고요. 본론으로 이제 들어갈게요. 제가 경찰 수사개혁을 위한 미래의 비전 보고서다 라는 문구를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 이 보고서를 발표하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습니까?
아, 있죠. 우선 보여드리면 요렇게 이렇게 저희가 만들어낸 이번에 보고서고요.
네. 이게 몇 페이지 되나?
이게 한 170, 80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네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고, 만들게 된 계기는 사실 이게 저희가 수사경찰이 한 17년 하반기부터 이제 경찰 수사개혁위원회를 구성하고 그 개혁위원님들께서 주시는 그런 외부 전문가 시각에서의 경찰 수사의 좀 아쉬운 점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해 나가는 작업들을 거쳐왔습니다.
네네.
상당 부분 현장에 좀 많이 정착이 됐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는 좀 한 발짝 더 나가야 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내부, 외부를 다 통틀어서 폭넓은 의견 수렴 거치고, 그리고 저희 13인 토론회부터 무려 1000명 토론회까지 거쳐가면서 총 4대 전략 그리고 80개 과제를 선정해서 이렇게 미래 비전을 제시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한 3년에서 5년간 우리 경찰 수사가 나아가야 될 방향들을 제시하고 있는 그런 약간 청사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페이스북에 목소리가 작게 들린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페이스북 이제 송출 담당하시는 저희 계장님 앞으로 살짝 나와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유튜브 송출 담당하는 네, 모 경장님 앞으로 살짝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밀고 있는 최신 지미집 기술이냐고 말씀하시는데 <laughs> 100% 수작업으로 진행된다는 점. 네. 그리고 이제 이 미래비전 보고서가 100페이지가 넘는 굉장히 두꺼운 책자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여기서 제가 핵심 키워드를 5개만 뽑았어요. 딱 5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는 경찰 사건 심사 시민위원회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이거를 보자 하면 경찰이 이제 수사하는 사건에 시민이 참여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뉘앙스는 알겠는데 이것의 의미와 어떻게 운영하실 계획인지를 담당자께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네.
발음도 어렵습니다.
네.
경찰 사건 심사 시민위원회. 네.
네.
저희 줄임말로 사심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네.
네.
아니, 사회 인사들이 그 재판이나 기소에 참여해서 사실 문제를 평결하는 거를 배심제라고 하죠. 예. 우리나라도 이제 08년부터 국민참여재판이라는 이름으로 도입을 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배심제 개념을 저희 경찰 수사에도 도입하겠다.
네.
그런 취지에서 일종의 수사 배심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뭐 사회적으로 이목이 굉장히 집중되는 그런 중요 사건에서 경찰이 좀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점이 있는 거 아닌지, 과오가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이 타이밍에 이게 영장을 신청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지, 좀 무리한 수사는 아닌지, 아니면 이렇게 수사를 종결하는 게 과연 충분한 수사였는지, 아직 좀 더 짚어봐야 될 곳이 남아있는 건 아닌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반 시민분들의 의견들을 좀 폭넓게 수렴해서 저희 그 수사 과정과 결과에 반영하겠다라는 그런 취지입니다. 한마디로 좀 열린 그런 경찰 수사 이런 거에 대한 그 대표적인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중간에 핵심 키워드의 또 다른 명칭 수사 배심제라는 게 나왔는데, 영화에 뭐 배심원에 대한 영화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일반 국민이 재판에 참여하는 것.
네. 네.
근데 이거는 경찰 수사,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 사건에 어떤 시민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것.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경찰 사건 심사 시민위원회, 줄여서 사심위를 5글자로는 수사 배심제라고도 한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혹시 이제 수사를 열심히 하겠지만 수사 과정 중에 과오가 있는지를 제3자의 눈으로도 객관적으로 한번 체킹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제가 이해를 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 정확하게 이해하셨고요. 지금 뭐 지방청별로 일단 운영을 할 계획이고, 또 외부 인력풀을 충분하게 한 20명에서 50명까지 이렇게 충분하게 구성을 해서 이제 여건이 되시는 위원님들 이렇게 모셔가지고 한 달에 한 번 이상 정도씩은 경찰 사건들 좀 중요한 사건 중심으로 이렇게 짚어보는 그렇게 운영할 계획이고요. 대전청하고 강원청에는 이미 좀 시범 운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좀 비춰봐서 장단점 좀 보완하고, 그래서 내년부터는 전국에 다 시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1번 키워드, 네, 사심위 수사 배심제가 지나갔고요.
<laughs> 네.
2번 키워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영장 심사관을 확대한다. 사실은 근데 영장이 무엇이냐?
네.
이거부터 들어가면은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인신구속을 하는 어떤 강제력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영장이라는 어떤 이게 그냥 보면은 그냥 종이 서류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거든요. 경찰이 신청을 하고 검사가 청구를 해서 법원이 최종적으로 판사가 발부를 해주어야 어떤 사람을 체포를 해올 수도 있고 아니면 구속을 시킬 수도 있고 뭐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영장을 심사하는 사람, 영장 심사관이 경찰 수사 그 과정 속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죠. 그 기존에는 그 수사관이 이제 영장을 신청하려고 각서를 치죠.
예.
치고 팀장님 결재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결재 딱 나면 이제 이거를 사실상 한 팀에서 같이 한 수사기 때문에 나름의 그 열정 투지가 좀 담겨 있다 보니 이렇게 이제 신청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영장 심사관이란 것은 그런 수사팀하고 좀 동떨어진 제3자적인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 영장이 좀 객관적으로 잘 써져 있는지, 증거관계는 좀 충실한지, 그 다음에 영장 신청할 필요성들은 잘 소명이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객관적으로 이렇게 보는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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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전담관을 얘기하는 뜻이고요.
네, 네.
특히 이제 구속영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체포영장 이런 것들은 이제 사람이 이렇게 신병을 잡아다가 수사기관에다 이렇게 놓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인권 침해적인 요소가 큽니다. 그래서 특히 이런 영장들은 조금 더 한 단계 더 엄격하게 좀 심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TV나 언론 매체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공인들 아니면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구속영장이 그저 이렇게 신청됐고 청구됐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이미 이제 유죄의 심증을 많이 받습니다. 법원으로 가서 영장 실질 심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제 거기까지 가는 모습만 이렇게 언론에 나오더라도 아, 저 사람이 굉장히 좀 잘못했나 보다, 이미 유죄인가 보다라는 그런 이제 억울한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과는 이제 재판 결과로 나와야겠지만 이제 영장을 신청하고 청구한 단계에서부터 이미 좀 이미지의 훼손을 크게 받기도 하기 때문에 더더욱 저희는 좀 더 엄격하게 영장을 객관적으로 심사하겠다는 취지에서 영장 심사관 제도를 이렇게 도입하게 된 겁니다.
경찰관도 이제 뽑을 때 또 로스쿨 특채자를 뽑는데 영장심사관으로 활동을 하려면은 이제 변호사 자격을 갖춘 분들도 상당 부분 지금 활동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네네. 네, 맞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영장심사관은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네.
최소한 경감 이상 계급 중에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수사를 2년 이상 하신 분, 아니면 이제 수사를 7년 이상 전문성을 가지고 오래 하신 그런 분들만 대상으로 영장심사관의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사건 심사 심의위원회. 그래서 사, 그 다음에 심, 마음심 할 때로 생각하셔도 좋고, 심, 그 다음에 위는 이제 장기의 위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제가 정확하게 이제 발음을, 네, 김대현님이 혹시 오해하실까봐 다시 말씀드리고, 두 번째 키워드가 영장심사관이었어요.
아, 그렇죠. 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세 번째 키워드는 무작위 사건 배당이거든요. 이게 무작위라고 해서 랜덤으로 사건을 배당받는다.
아, 그렇죠. 랜덤이죠. 랜덤입니다.
제가 수사과에 근무했을 때 팀장님이 이제 너 이거 한번 해봐라.
음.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 이 사건 어려울 테니까 좀 해봐라 하면은 이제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도 들면서 한편으로 억울하기도 하면서 팀장님이 왜 나한테 이런 사건을 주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무작위 사건 배당이라는 건 어떤 방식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경찰서에서 사건을 배당하는 방식을 보면 대부분 다 이제 1팀, 2팀, 3팀, 4팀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배당을 하는 게 아마 대부분의 관례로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팀 내에서도 A 수사관, B 수사관, C 수사관 이렇게 순번을 이렇게 지켜주지 않으면 수사관들이 왜 나에게 또 사건을 하나 더 주냐 이렇게 좀 불만을 많이 토로하기도 하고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게 약간 순번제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A 수사관이 내가 언제쯤 사건을 받겠구나, 아니면 내일 모레 저쪽 세 번째 사건은 저 C 수사관이 좀 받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악용할 수 있는 여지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선량하지 못한 시민들께서 이제 수사관 이거는 1팀에 갈 여지가 이때 좀 있는 것 같아. 그럼 나 이때 좀 접수를 좀 해볼까? 이렇게 좀 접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유착의 문제로도 퍼질 수 있는 우려가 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완전히 좀 단절시키겠다. 그 누구도 이 사건의 배당에 관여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겠다라는 취지에서 이제 랜덤 방식으로 사건을 배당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고요. 그래서 배당할 때부터 공정성을 좀 충실하게 담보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배당 지침하고 함께 프로그램을 연내에는 좀 배포를 해서 내년부터는 전국이 약간 전부 무작위로 사건을 배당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네. 어떤 사람이 어떤 사건을 배당받을지 예측할 수 없고 프로그램에 따라서 랜덤으로 배정이 되는, 우리 스텝이 약간 새침하게 답글을 달았는데 방송 장비는 사실은 저희가 특정 업체를 거론하는 거는 전 국민이 보시는데 경찰청에서 이 카메라 쓴다라고 말씀드리면은 조금 저희한테 애로사항이 있어서 공개해드리기가 조금 어렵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오늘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여러분 <laughs> 휴대전화로 하고 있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무작위 사건 배당 세 번째 키워드까지 했어요. 네 번째 키워드는 자기 사건 공판 참여제요. 이거를 제가 생각을 해보자면 내가 처리한 사건, 내가 수사한 사건에 만약에 재판에 가게 되면 이제 기소를 했겠죠.
음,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으니까 기소가 돼서 재판정에서 이제 법정에서 다툼이 있을 때에 거기에 이제 수사관도 가서 좀 본다.
네, 그렇죠. 네.
요런 의미로 생각하면 된가요?
네, 정확하게 이해하셨는데요. 아마 뭐 제목에 다 뜻이 나와 있고 해석이 충분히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경찰이 이렇게 수사를 해서 잘해서 사건을 송치하면 검사가 이제 기소를 하고, 그리고 이제 법정에서 재판이 열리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재판에서 유죄 판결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이제 무죄 판결이 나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일부 무죄가 선고되는 경우도 있고요. 다양하게 결과가 나오기도 하는데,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수사 여기까지가 저희의 본연의 역할이었기 때문에 그 뒤에 일은 검사와 이제 법관의 몫이다. 이렇게 영역을 좀 이렇게 분리해서 각자의 영역에서 좀 충실해 왔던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크게 보면 이 사건은 경찰에서 시작을 했지만 결국 재판장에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 결과까지 좀 더 저희가 살펴본다면 모든 다른 사건들을 수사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이 사건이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나오는 과정에서 어떠한 그런 논쟁과 다툼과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지를 좀 살펴보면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특히 이제 피해자 측은 저희가 기소 의견으로 사건을 송치했지만 자기의 무죄라든지 뭐 일부 무죄를 굉장히 주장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떠한 점을 좀 포인트 잡아서 저 사람들이 항변을 하는지, 그렇다면 다음번 수사할 때 아, 이런 부분들은 좀 더 꼼꼼하고 좀 더 정확한 수사가 필요하구나, 이런 게 피드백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결국에는 경찰 수사를 좀 더 질을 향상시키겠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시행하는 제도고요. 사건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전부 다 뭐 참여를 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처음 시작은 이제 구속 의견으로 이제 기소한 사건에 한해서 좀 공판을 참여하는 그런 제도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네. 이제 일반 시민분들이 보시기에 구속됐다 하면 저거 유죄네 유죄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구속이 됐다 하는 것은 범죄 혐의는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상황에서 이 사람이 주거가 일정하지 않다거나 아니면 증거를 막 인멸해버릴 것 같다든지 아니면 도망을 칠 것 같다든지 했을 때 인신구속을 하는 의미거든요.
네네.
그래서 조금 혐의가 있구나 정도는 되는데 유죄야 유죄 이렇게 단정 짓는 거랑은 이제 좀 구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말씀해 주신 게 경찰이 수사 전문가로서 수사를 열심히 했어요.
네.
근데 이게 법정에 가서 저 사람한테 유죄라고 최종 판결이 날 때까지 끊임없이 다툼을 하기 때문에 그 다툼 과정을 우리가 살펴본 다음에 아, 수사 과정에서 저걸 정말 철저하게 증거로 기록으로 남겨야겠구나를 경찰이 알게 되면 더욱더 탄탄하게 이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관점에서 출발이 된 제도라고.
네, 맞습니다. 네, 정리를 굉장히 잘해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네 번째 키워드까지 했어요. 다섯 번째 키워드가 남아 있습니다. 차세대 킥스, 모바일 킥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킥스가 뭔지조차 사실은 모르겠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네네.
킥스가 무엇입니까? 네.
킥스는 2010년에 도입된 시스템인데요.
네.
경찰, 검찰, 법원까지 쭉 이어지는 그런 형사사법 정보 시스템을 얘기합니다. Korea Information System of Criminal Justice Service 해가지고 KICS, 그래서 킥스라고 이제 부르고 있는데요.
네.
저희도 이제 사건을 송치하려면 전부 킥스에 입력해서 전산으로 검찰로 보내는 방식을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수사, 공소제기, 재판이 이루어지는 기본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서류로 이제 통째로 그게 상자가 얼만큼이 됐든 이렇게 송치 사건을 보내는 걸 마무리하고 검찰청으로 줬다면 지금은 서류도 물론 가긴 가겠지만 온라인상으로 기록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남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온라인으로 첨부할 수 없는 유형의 그런 유형 물질 이런 것들을 빼고는 대부분 다 이제 킥스로 전산화된 서류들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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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텍스트 파일은 무조건 다 가는데 그게 차세대는 어떻게 의미가 지금도 충분히 어떻게 보면은 시스템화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스마트한 것 같은데 어떻게 더 발전을 한다는 얘기인지 좀 얘기해 주세요.
네네. 그렇죠. 네네네. 그게 아무래도 도입된 지 이제 거의 10년 가까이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사회의 변화 속도, 과학기술의 발달 속도에 비춰보면 좀 부족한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뭐 이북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건데 아직도 킥스에서는 그런 이북의 기능들조차 구현이 안 돼 있는 경우도 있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나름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좀 어울리게 킥스를 좀 고도화 작업을 하는 것을 이제 저희가 차세대 킥스 사업이라고 이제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볼 수 있겠죠. 이게 뭐 수사관이 사기 사건을 이제 접수를 받아가지고 사기 사건을 조사하고 싶은데 이게 사기에서 불법 영득 의사라든지, 절도죄 불법 영득 의사라든지 아니면 기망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검색을 해서 판례도 좀 보고 뭐 기존의 사건에서 다루었던 그런 사기의 유형 이런 것도 좀 보고 싶은데 마땅히 볼 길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내가 사기 아니면 뭐 기망행위 이렇게 검색어만 입력해도 AI가 자동으로 그런 판례도 찾아서 탁 보여주고, 그다음에 2013년도에 이 사건과 굉장히 유사한 사건을 모 수사관이 수사했는데 그때 이런 유형의 법률 적용했더라. 그런 내용들도 찾아서 탁 보여주고, 이런 식의 약간 인공지능 기능을 좀 탑재하는 게 차세대 킥스의 좀 대표적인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 뭐 내비게이션도 음성 인식으로 다 조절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음성 인식 기술을 좀 킥스에 도입해서 이제 굳이 이렇게 독수리 타법으로 치시는 오래된 수사관도 계신데 이런 거 하지 말고 이제 말로 하면 그게 자동으로 조서화되는, 예, 질문과 답변이 자동으로 조서화돼서 이게 이제 화면 쳐다보느라에 좀 약간 논점을 흐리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신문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좀 조성하려는 그런 계획들이 차세대 킥스의 가장 큰 그 메인 기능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수사관님이 말씀하신 신문이라는 단어도 어려워할 수가 있어요. 이제 조사를 하는 거죠.
아, 네네. 아, 네. 그렇죠.
피해자를 만나거나 아니면 고소인을 만나서 서로 대화하는 거를 우리가 조서로 남기는데 그 대화할 때 이제 대화에 집중을 하고 싶은데 타이핑을 같이 동시에 하다 보니까 조금 한계가 있었던 부분을 정말 차세대 킥스가 제대로 개발이 잘 돼서 정착이 된다고 하면 대화는 대화대로 하고 텍스트 파일은 알아서 킥스가 남겨주는, 제가 상상만 해도 굉장히 좋은 조사시 환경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모바일로도, 그러니까 모바일은 휴대전화로도 구현이, 네.
그렇죠. 예. 이 보안 문제 때문에 킥스 프로그램 자체를 저희 경찰 관서에 있는 PC에서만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이제 뭐 어플리케이션 같은 기능이겠죠.
네.
킥스를 모바일에 탑재해서 수사 현장에 이렇게 나가서 내가 사진도 좀 찍고, 그다음에 CCTV도 좀 확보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증거로 사용하자 보니 USB에 담아가지고 보안 뚫고 다시 사무실 PC 연결해가지고 킥스 다시 업로드하고 이런 절차를 거쳐야 되니까 너무 너무 이제 비효율적인 거죠.
네. 네네.
그래서 그 킥스 프로그램 실행해서 바로 현장에서 사진 찍고 동영상 촬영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자동으로 시스템에 업로드 돼가지고 좀 현장 수사를 좀 더 손쉽고 좀 이렇게 현장성 있게 말 그대로 수사를 할 수 있게 하려는 그런 계획인 거죠. 네.
네, 네, 네.
<laughs>
오늘 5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경찰청 USB, 네, 저희가 제공해드릴 수 있는 유니크한 아이템. 처음부터 사실은 순찰차 USB에만
네.
눈길이 가셨던 시청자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안 주나요?
이게 지금 예, 공장에서 지금 열심히 제작 중이어가지고 나오면 네, 사무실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주시나요? <laughs> 아, 네.
경찰청 수사국에 계시기 때문에 네, 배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키워드 5가지를 네, 다뤘어요. 근데 여러분 처음부터 정주행하셨다면 맞힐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준비되어 있어요. 경찰 사건 심사 시민위원회 있잖아요. 위라고 했던 그것의 다른 명칭.
네.
이게 이제 재판에 배심원이 참여하는 어떤 제도와 유사한데 경찰 수사에 일반 시민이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땡땡 배심제라고 한다라고 하는 주관식 문제거든요.
그렇죠.
경찰 사건 심사 시민위원회를 다른 말로 오, 자, 유튜브에 지금 정답이 올라왔습니다. 페이스북 정답 댓글이 올라왔나요? 여러분, 댓글을 열심히 남겨주세요. 네. 그러니까 경찰 사건 심사 시민위 5 페이스북에서 한 분 선정되셨어요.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 스텝이 연락.
담당자가 나와서 우리 범죄 경력 회보서가 아포스티유 연결을 해서 있는 이런 절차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거든요.
네.
범죄 경력 회보서에 대해서 네, 조금 자세하게 다룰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네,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해주시죠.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경찰 수사가 이제 중요 많이 달라지고 좀 국민들께 한 걸음 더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항상 좀 믿음과 신뢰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 이거 마지막 질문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유튜브에 라이프 팀장님이에요? 제가 지금 경찰청 수사국은 어떤 일을 하는지 직접 수사를 하시는지 이런 질문 올라왔거든요.
지금 답변.
네네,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경찰청 수사국은 크게 수사기획과, 그리고 형사과, 그다음에 수사과, 범죄정보과, 그리고 중대범죄수사과 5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수사기획과는 이런 제도, 정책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그런 부서고요.
네.
그다음에 형사과는 일선 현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그 형사사건들을 지휘하고 지도하고 감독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수사과는 경제진흥 사건들, 그런 사건들을 지휘, 지도, 감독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중대범죄수사과는 말 그대로 대한민국 그 최고의 직접수사 부서라고 할 수 있죠. 경찰청 소속으로 되어 있는 유일한 저희 수사국 소속 직접수사 부서입니다. 그리고 범죄정보과는 이제 그런 중대범죄수사과에서 수사를 잘할 수 있도록 범죄 첩보를 이렇게 수집하고 다니는 그런 전담 요원들이 소속되어 있는 부서입니다. 그래서 이 정책적인 기능, 그리고 현장에서 발생한 사건을 지휘 지도하는 기능, 그리고 저희가 또 직접 수사하는 기능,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묶어서 저희 수사국을 좀 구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처음 생방송 함께 해주신 박진영 님이 궁금해하시는 사이버 수사 특채자, 네, 사이버 특채자 폴라이브 1회부터 정주행 하셨다고 그래서 제가 다 감사드리고, 오늘 생방송 처음 같이 하신 거는 아마도 저희가 평일에 이렇게 오후 시간대에 해서 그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수요일 1시 12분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